기호 일 번.
기호 일 번 이진수 후보팀이 지난 월요일 오후 얼티비를 방문했습니다. 이진수 회장 후보만큼이나 김영환과 이수잔 부회장 후보들의 열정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세 아이의 엄마인 이수잔 후보는 세대를 아우르며 소통하는 한인회를 만들고 싶은 마음에 도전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.
네. 어, 사실 제가 엄마 아빠를 보면서 아, 어, 나도 나중에 커서 어, 이세로서 또 해야 할 일들이 있겠구나라는 그런 마음을 주기 위해서 어, 아이들이 어리지만 좀 용기를 내었고 또 그 아이들한테 좀 어, 정말 보람이 되고 또 어, 롤모델이 되고 싶었어요.
네 시간 일주일 동안 한인회를 위해서 일을 한번 해볼까 하는 마음으로 이번에 출마하게 됐습니다.
김영환 후보는 최근 비즈니스를 그만둬 하루 스물네 시간 한인회에 봉사하고 싶은 마음에 출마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.
출마하게 된 이유는 어, 저는 한인회가 그냥 보통의 사람들이 와서 즐길 수 있고 항상 한인들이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한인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.
이런 부회장들의 역할을 강조한 이진수 회장 후보는 일하는 이사진들과 함께 변화를 만들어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.
다르기보다는 회장이 좀 더 빠지고 부회장님들이 앞으로 좀 나오기를 바랍니다. 책임감을 갖고 방향 제시를 하고 회장하고 같이 coordination하고 회장단이 해야 될 일을 만들어내시는 일을 이 사회가 꼭 만들어야 된다. 그래서 변화가 와, 크게 와야 된다는 거예요.
이어 실현할 수 있는 공약들을 준비 중이라며 한인 동포들을 위한 한인회를 만들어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.
이거는 한인회는 우리 동포들의 한인회고 우리 동포들께서 한인회를 사랑해 주시는 것만큼 또 거기에 대한 우리의 노력을 하는 것이고 우리의 노력이 한인 동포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피부에 느끼도록 가는 것이 우리의 임무가 아닌가.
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.
건강한 한인사회, 건강한 한인회, 기호 일 번 파이팅!